그래, 초월 deck 쓰는 사람들이 좀 보이니까 기분이 좋네요. 우리 초월덱끼리는 암묵적으로 안 부수기로 약속해요. 나 아래 tier 분들은 초월덱 같은 거 잘 안 쓰십니까? 올라오고 싶어서 안 쓰나? 이겨야 되는데 초월덱을 왜 써? 이러면서. 상대가 원판을 부숴섰다고? 전과가 있다고? 나 방금 포로 이겼는데 개꿀. 전과범이네 상대. 큰일 났네.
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그러면 괜찮아요 그래도. 저 사람이 부셨든 안 부셨든 그거 중요하지 않아.
조종 실패다.
내 건 못 부숴. 나도 부술 거야 씨.
저건 뭘 의미하는 걸까?
덤벼. 나도 부술 거야.
글쎄, 잘 모르겠는데. 이건 무슨 뜻일까?
수리발 온통 붉게 물들여주마.
회계종연구원 안 가. 자, 오래된 기계. 여기서 이거 쓴다는 거는 상대 챔피언 같은 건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뭐 뽑는 거는 고민은 좀 많이 하네요. 난 드로우를 보겠어.
태양빛을 흠뻑 튀어라.
황금빛 사절.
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탈 수 있다고.
옛날에 쓰던 deck들도 쓰이죠. 종종이 아니라 잘 쓰여요. 그래도 꽤 많이 쓰입니다.
잘 보라고.
항복은 없다.
여기서 뽑은 레넥톤이 아니라 제라스 나오겠죠. 제라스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겠다.
물이 우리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겁니다.
오, 쉣.
우리의 신성한 시대를
유상거미 deck 안 해봤어요.
사막의 저력을 펼쳐주마.
자, 모래는 뺐고요. 언젠간 빼야 될 모래는 피웠어요.
그리고 밑에 제라스한테 맞아줄 애들 많이 있으니까 괜찮아.
조종 실패다.
어그로는 어디나 많죠. 근데 지금 뚝배기를 굳이 한 번 더 쳐야 될까? 난 나서스 내고 싶은데.
미래를 알면 준비하기도 쉬워지지.
나서스 내자.
우린 오래전에 새겨진 발자취에 서 있다.
이번 턴에 무슨 일이 벌어지든 간에 다음 턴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
이 모든 게 우리 것이다.
아, 근데 무효화 의식 만화가 안 된다는 게 좀 아쉽네. 아니면 레벨업을 이런 방식으로 할까요? 이걸로 치고 공격 가면 레벨업이긴 하거든? 굳이 이걸 안 써도 된단 말이야. 무효화가 되게 하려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상대가 무효화 의식을 뽑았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왜냐면 내가 이제 승천각을 보니까 무효화 의식 뽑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clears throat>
삶과 죽음이 뒤엉키는
자, 이러고 레넥톤 존나 세네 진짜.
분노가 네 안에 널 집어삼켰군.
뭐냐?
오래전에 배신 덕분이지.
상대가 조냐 쓰면 어쩔 수 없는 거긴 해.
운명의 절대 멈추지 않는다.
그건 어쩔 수 없죠. 꾸 나서스 레벨업. 자, 좋아요. 상대가 내 거 부술 수도 있어. 안 부수네. 하지만 저는 흡수일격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있는데 이거를 어디다 쓸까도 문제다. 이거 그냥 레넥톤에다 써도 되거든? 아니? 왜 나가? 아니 상대 근데 초월체 덱을 하는 그 약간 그게 없는 감성이 좀 부족하시네.
계속될 것이다.
원래 초월체 감성은 다른 사람이 레벨업해도 봐주고 내가 레벨업해도 봐달라고 하고 그게 초월체 감성이지. 약간 초월체 감수성이 부족하네요. 야, 포로덱? 포로덱 별거 없어. 포로 제가 조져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별거 있어 보이긴 한다. 씨, 조졌다.
우리 손에서 진보가 탄생할 거다.
엥? 미친.
힘내자고.
와, 무친 저거 뭐야.
유비토끼님 안녕하세요. 아, 미쳤네. 포로 찾았고. 바로 바르나?
꼬맹이들 어서 가자꾸나.
아, 이코가 안 나오네 이럴 때.
다들 비켜!
아이, 꿀잼 덱이죠. 고행 끝에 낙이 오는 법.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슈리마를 온통 붉게 물들여주마. 자비는 항복은 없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법입니다. 제가 포로덱을 조지기 위해서 여러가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녀석, 내가 거긴 얼씬도 말라고 했지.
나시남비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
섀도우 사주기.
가만, 이 녀석이 어디?
부끄러워 죽겠지?
슈리마의 모해를 붉게 물들여주마.
레넥톤 렙업만 시키면은 이길 것 같은데.
이 녀석, 내가 거긴 얼씬도 말라고 했지.
3렙만 딱 올리면 이길 것 같은데.
이 녀석, 내가 거긴 얼씬도 말라고 했지.
아! 개빡치네, 대담한 포로.
<laughs>
다들 움직이자고! 역사는 무슨 얼어 죽을 역사야!
아, 눈물을 머금고
바위가 있는 곳엔 바위 친구가 있기 마련!
내 거 부순다.
<laughs> 사방이 털투성이야.
어? 안 나오네? 폴포로 다 뽑았구나.
놈들을 추적해라. 후퇴란 없다. 항복은 없다. 난 지루하면 폭력적으로 변해. 후퇴란 없다.
너 때문에 애들이 놀랐잖아.
너 때문에 애들이 놀랐잖아. 오케이. 괜찮아. 아이씨. 야, 이거 너무 아프다. 어떡하냐? 아, 썩을. 졌네요, 이거는.
신화 있나?
그 사건의 단서를 찾은 것 같아요.
신화 있으면 쏘겠죠? 쏘세요. 아, 포로라? 어, 그러면 내장 안에 신화 없는데? 이긴 거 아닌가? 이긴 거 같은데? 내장 안에 신화가 없다는 거잖아. 아, 이길 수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충분히?
먹잇감을 찾아내라. 자비는 없다. 항복은 없다.
아, 엿다 바르지 말걸. 엿다 바를걸. 아, 근데 그게 그거긴 해. 어차피 어디다 바르든 간에 빙결당하면 조지는 거니까. 아, 예! 봐봐! 포로덱 뭐 별거 없어! 어?
없는데.
그지? 괜찮은 초월덱을 만들어내고 있어. 지금 메타에 맞는 덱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잖아. 그치? 포로 덱을 잡을 수 있는 초월덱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이런 구성 나쁘지 않아요. 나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 이거 아리케넨까지 잡을 수 있다면? 끝장나거든요? 아리케넨 뭐 별거 없지. <clears throat> 아리케넨 별거 없습니다. 제발 유닛, 제발 유닛, 제발, 제발 유닛, 제발 유닛, 제발 챔피언, 제발 챔피언, 제발 챔피언, 제발 챔피언. 자, 이거 내면 아리 못 나와요. 오케이! 챔피언.
내 밑엔 모래가, 내 뒤엔 바람이.
아리 못 나오고 공격 안 가고. 오, 챔피언 둘. 아리.
숲과 달빛을 향해 두 걸음 더.
저 나쁘지 않아요.
영원히 숨을 수는 없다, 나서스.
아마 귀환을 써야 되니까 유닛을 내기보다는 귀환 마나 남기려고 패스할 것 같아. 유닛 냈네.
정신 바짝 차려.
오!
나뭇가지 조심해.
오! 안 터졌어! 안 터졌다? 다음 턴 면제부. 다음 턴 면제부고. <clears throat> 오? 이쪽으로 후퇴한다고? 저는 쓸만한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쓸만하냐 물었을 때 나는 쓸만한 것 같은데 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다 왔으면 출발할까?
부메랑검! 무조건 두 마리 잡아요. 이거는 귀환 같은 걸로 못 피해.
내 안에 분노는 무엇으로도 가둘 수 없다.
아마 귀환 1코 귀환 하나 있을 거야, 상대. 1코 귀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귀환 같은 걸로 못 피하고요.
내 할 일을
오케이. 케넨 못 오고. 하이야!
난 시대를 초월한다.
나서스가 10 이상의 피해를 입히기는 힘들 것 같고,
야생의 심장은
그러면 나서스는 렙업이 좀 힘들겠는데. 게다가 나서스는 죽을 가능성도 있어요. 귀향 쓴다. 근데 뭐 귀향 나쁘지 않아. 어차피 얘는 레벨업을 했으니까 나서스만 밖에 있으면 되고 귀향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한테 모래늪이 두 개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생명의 위협도 크게 되지 않는 상태다. 자, 드로우를 하는 물방울을 계속 못 들어가게 막아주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듭니다, 저 덱은. 모노슈리마 좋아지긴 했어요. 근데 좋아서 그래고 잘 쓸 수 있겠냐, 쓸만하냐 물었을 때는 아직은 좀 어렵지 않나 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 저는 제라스는 안 넣었어요, 지금은. 현 메타에 제라스를 넣는 게 좋을까 안 넣는 게 좋을까. 근데 내 컨셉엔 안 넣는 게 나아. 제 거 deck 컨셉엔 안 넣는 게 낫고, 뭐 다른 deck 컨셉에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리 둘 컷.
제발 기억해내. 정신 좀 차려라. 정신! 정신은 어둠 속에서 사라졌다.
점심? 점심이 어두운 속에서 사라져?
내가 종말이다.
저 딱댐
아직 한참 멀었네.
맞고. 자, 상대 지금 막는 거 버겁죠? 근데 모래는 비싸가지고 킬각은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어둠의 손짓.
오, 씨. 드로우. 일단 규율 한 장 썼다는 거 기억해야 되고. 귀환. 자, 귀환 다 쓰죠. 이거는 귀환 들고 있는 것들 알아가지고 내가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거고, 공격을. 자, 이제 쓸게요.
왜 나서스의 흡세 일격으로 썼지? 뭐 나쁘지 않아. 하나 컷. 자, 나서스 10. 야, 나서스가 치는 순간 나서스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 상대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여기서 좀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상대가 어쨌든 내고 올 거란 말이야. 그냥 안 오고. 그럼 여기서
난 사냥꾼이야. 난 바스타의 이야.
나서스로 미리 치는 게 낫냐 이런 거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근데 무조건 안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영원한 선물이 내 업적이야.
귀향이 있으면은 어차피 막히는 건데 아리 하나 막는 게 진짜 크거든요.
어디 한번 도망가봐.
이거 지금 킬각이지만 아리 하나만 막으면 킬각 안 나온다. 저 마지막 아리기 때문에 또 무조건 살리려고 할 겁니다. 자,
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
이러면 킬각 안 나오고, 게다가 나서스가 치면 렙업하고 다 0딜. 전부 0딜이야. 나 지금 갑자기 만족스러워. 아리케넨 이길 수 있나? 그래도 안 돼. 데미지 1밖에 안 들어가. 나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워.
내 피는 수세기를 방랑하며 기다렸지만
<laughs> 아리케넨 별거 없네. 아, GG. 야, 이거 초월체 deck 좋은데요? 1tier deck 잡는데요? 2연승. 아니, 여러분 낭만도 챙기고 승리도 챙기고 진짜 가슴이 뛴다. 이게 진짜 deck이지. 이게 진짜 deck이지. 어? 가짜 deck이라고? 안 돼. 근데 이 deck 손패 말리면 다 벗긴 해. 무조건 챔피언 뽑아야 되고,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좀 손패 빨리 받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좋은 점은 나는 39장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손패를 좀 더 빨리 잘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 근데 아리한테 발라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아리한테 발라도 선제 공격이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나시라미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돈 사주기.
나서스랑 맞짱 떠서 지면 끝이거든. 디바!
몸 좀 녹이세요.
개새끼야! 아, 이러면 안 돼. 피스카로, 너 나쁜 놈. 이 개, 아이.
제가 한턱 쏘죠.
나쁜 새끼! 아, 쟤 진짜. 피스카로 진짜 개 나빴다. 어떻게 그린데지 쓸 수 있지? 하지만, 저는 뭐다?
이 모든 게 우리
3레벨 안 만들어도 세다. 이 deck을 잘 몰라가지고 상대는 지금 좋아할 거예요. 야, 저거만 부수면 저거 별거 없어. 이 생각할 건데, 요 deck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어? 난 그게 끝이 아니야.
만나서
난 그게 끝이 아니야, 친구야.
사륙의 향연은 계속될 것이다!
우리 편 맞지? 어?
으아! 자비는 종말을 맞이해라. 내가 트롤 왕이다.
오.
배신이 슈리마를 땅에 묻었고 희망이 되살렸다.
레넥 저번에 버프 받았죠. 4-4로 버프 받은 건데 칼바람 나락? 아 근데 뭐 부술 필요 있나요? 어차피 티모 같은 거 나올 텐데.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티모 같은 거 나올 건데 뭐 어차피 한 번에 부술 필요 없잖아.
역사는 무슨 얼어 죽을 역사야. 안 일어나면 내가 끄집어낸다.
안 일어나면 내가 끄집어낸다. 좀 오반 것 같고.
내가 종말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자, 나서스 데미지가 약간 나빠요.
뭐로 드릴까요? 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
어? 최강 및 최약이라고 최강 먼저 치나보다. 둘 다 잡히네? 최강 먼저 치고 하나보네. 빵! 오! 나이스! 아주 좋아.
약점을 보여서는 안 돼.
이렐리아가 왜 나와, 여기서? 아니, 누님이 왜 나오세요? 에바잖아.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태양빛을 흠뻑 쬐어라.
부족의 영토를 지키자.
야수의 힘을 보여줘라!
자, 여기 모레너프로 막아줄게요.
잘 지켜보라고.
말의 경고를.
나쁘지 않아.
우리의 재회를 기다리고 있었다, 레넥톤.
자, 레넥톤.
전장에 아주 잘 어울리는 말이로군.
자, 부메랑 검 그냥 써가지고 레넥톤 렙업 시킬게요. 얘보단 얘가 생존율이 높아. 그리고 빙결을 맞았을 때 좀 더 이쪽이 덜 아파요. 그쵸? 얘는 공격을 갈 수 있는 상태니까 어쨌든. 근데 좀 아쉽긴 하다.
동토의 고요를 느끼고 싶.
오, 미친? 저거 뭐냐? 저건 좀 쩌는데? <laughs> 칼바람 바로 안 부수면 스노우볼인가 이게? 안타까운데 그럼?
등골이
왜 88이지? 아, 이거 그건가? 오라기 때문에 88인 건가?
죽음을
얘는 풀피가 2잖아요. 그래가지고 88로 나오나봐. 오라여서 나머지가.
적들을 베어버려. 많이 기다린다.
오, 나 실수했다. 얘한테 끄는 거 했어야 되는데 원래.
제자리로 돌아가.
바본가봐. 약간 이슈. 컷! 아, 피지컬 별거 없구만.
주지 않는다.
모땅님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 내 초월덱 왜 이렇게 잘 이기지? 내 초월덱 왜 이렇게 잘 이기지 이거?
저들을 산채로 삼켜주리라.
저질러 버린 건가? 3연승인데? 개나 소나 다 포블포로 이거 포로덱스네. 좀 그런데. 포로덱 개극혐인데.
근데 저것도 deck 꼬이면은 할 거 없긴 함. 나서스 두 개는 좀. 맞아, 좋은 생각이야. 할부 끊는 거. 역시 노예계약이지. 할부로 끊는 거 좋은 생각입니다. 아주 좋아요.
태양빛을 흠뻑 쬐어라.
태양빛을 홈꺽 쬐어라. 아이 씨부레.
사륙의 향유는 계속될 것이다.
우리 편 맞지? 어.
내가 후퇴란 없다.
크게 외쳐라! 나를 따르라!
룬테라는 근데 룬테라가 점점 메타가 좀 극혐으로 가고 있긴 해. 그거는 뭐 저도 부정 못하겠습니다. 룬테라 메타가 좀 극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리케넨 되게 좋습니다. 탈진 페어에 무효 페어? 아, 이거 챔피언 안 뜨면 무조건 다 갈아야 돼. 물론 다 가셨는데 뜨셨겠지만 유대감이 필요합니다. 유대감이.
그 사건의 단서를 찾은 것 같아요.
우리는 인간 고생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아, 이겼다, 이겼다.
어디 덤벼봐라.
가자! 가자!
내 무엇으로도 가둘 수 없다.
아이, 좋아요! 이거 승천해가지고 끝냅시다. 이거 승천하면 끝이에요. 무슨 또 운이 좋아! 덱이 좋은 거야, 덱이, 어? 덱이 좋은 거야. 여기다가 신화 두 방 맞는 거 아니면 이겼다. 이렇게 되면은 공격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번 턴 일단 방어가 안 돼. 자, 뭔가 찾습니다. 신화가 한 장 손에 있어서 신화 한 장 더 찾는 건가? 아니면은 빙결 같은 거 찾나요? 동상 찾았나? 따란.
삶과 죽음 다
빙결 쳐도 아플 텐데.
사막의 도살자가 군림할 것이다.
<laughs> 룬플릭스 너무 좋고.
태양 원판이 깨어나면 순환이 완성되리라.
만약에 챔피언이 너무 안 나오면은 0코어의 챔피언 드로우 이런 거 추가하셔도 돼요. 그런 거 추가하고 1코 유닛 좀 추가하고.
파멸을 선사하마. 두 동강을 내라.
그래도 16딜인데? 이걸로 두 개로 16딜이고? 아니구나. 이거 딱댐이네 그럼. 17딜이네. GG 빵빵. 아,
신 앞에 무릎 꿇어라.
쉽다. 쉬워.